십일월 오일 장전 시장입니다. 자, 뉴욕 삼 대 지수는 장 초반에 기술적인 반등을 시도했지만 아, 투심을 좀 끌어올리지 못하면서 점차 하락 마감을 했습니다. 지금, 어, 악재가 굉장히 많아요. 어제 마감 시황에도 말씀드렸지만은 이번에는 이제 뉴욕 시장 선거가 진행이 되는데 오일부터 여기에 트럼프 대통령이 어, 맘다니가 되면은 자금을 끊을 것이다 라고 하게 되면서 뉴욕 최고의 도시와 또 트럼프 정부 간의 이런, 어, 이 잡음이 좀 생길 수 있다, 이런 것들 때문에 또 시장에 추가적인 하락이 나오지 않았나 좀 개인적으로 생각이 어, 됩니다. 어, 상하락 종목들 또한 뭐 팔 대 이 정도 비율로 하락 종목들이 의로 마감이 나왔고, 어, 지수가 좀 이렇게 떨어지면서 불확실성이 커지니까, 어, 빅스 지수, 공포 지수가 십구까지 올라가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빅스 지수가 이십을, 어, 돌파하면 시장에 굉장히 큰 변동성이 나오는데, 어, 목전까지 두고 있다는 점들을 체크하시면 될 것 같고, 뭐 첫 번째는 뭐 장이 셧다운 이슈죠. 어, 지금 민주당 의원들이 필리버스터를, 어, 진행하게 되면서, 어, 최장기간 삼십오 일을, 어, 넘어가는 그런 모습이, 어, 나오고 있습니다. 결국 셧다운이 장기화될 경우에는 이제 미국 항공이라든가 정말 다 나머지에, 어, 좀 이어져서 또 공공시설까지 다 폐쇄될 수 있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우려가 좀 커지고 있다는 점들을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역시나 이제 연준 인사들의 발언들이 계속 문제가 되고 있어요. 물론, 어, 씨엠아이 페드워치 기준으로는 할 거야, 할 건데 어, 올해까지 금리 인하하고 내년 일 분기까지는 동결하는 거 아닐까? 지금 보시면은 내년 일 분기 일, 일월부터 삼월까지의 금리 동결 가능성이 굉장히 높죠. 그래서 아, 이거 약간 매파적인 금리 인하하는 거 아닌가? 이런 식으로 우려가 되면서 우리가 기대했었던 정말 이 점 오 퍼센트 미만의 금리가 굉장히 도달되기가 좀 오래 걸릴 것 같다라는 전망이 제시가 되고 있습니다. 이런 것들은 시장에 유동성을 제한하기 때문에, 어, 좀 악재가 될 수 있고, 어, 제가 생각하기에는 가장 큰 악재가 좀 요거지 않나. 지금, 어, 뉴욕시가 선거를 하게 되는데 이거 지금 <laughs> 아, 개인적인 생각이지만은 무슬림 뉴욕시장이 나올 수 있다. 나이도 굉장히 젊어요. 서른네 살입니다. 서른네 살인데 이 사람이 지금 뭐가 문제가 되고 있냐면은 사회주의자야. 나 민주적 사회주의자야. 이렇게 이야기가 나오고 있어요. 여러분도 아시겠지만은 저, 어, 무슬림 쪽 가면은 여성분들이 이제 히잡을 쓰고, 어, 그리고 굉장히 인권적으로 차별을 많이 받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런 대표적인 사람이 뉴욕시장을 된다 라고 하게 되면서 이제 트럼프 지지자들은 굉장히 반발을 하고 있는 거죠. 근데 뭐 어떻겠습니까? 네. 이민자의 나라이기 때문에 또 이런 일이 발생할 수밖에 뭐 없는 거죠. 그래서 여기에 트럼프가, 어, 내가 예산 끊어버릴 거야 라고 하게 되면서, 어, 미국 최대 도시의 이 시장과 또 트럼프의 불확실성이 제시됐다. 지금 지지율이 거의 확정이에요. 워낙 높기 때문에. 그래서, 어, 이런 또 트러블이 생길 수 있다는 점도 좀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 이런 리스크들이 계속 겹치다 보니까 결국에는 시장의 투심이, 어, 어제 사십사였는데 이게 하루 만에 이십이 떨어졌습니다. 거의 굉장히 많이 떨어졌죠. 보통 이런 거는 경기장에 충격이 오거나 뭔가 정말 커다란 악재가 나와야 되는데 사실 그 정도 악재가 나오지 않았거든요. 네, 그 정도 악재가 나오진 않아도 불구하고 뭐 마이클버리 이거 포트폴리오 뜯어보니까 얘 일 분기, 이 분기에도 엔비디아 숏 쳤더만. 예, 얘는 맞는 게 없는 애예요 이제. 근데도 불구하고 시장에서는 이거 좀 뒤에 말씀드리겠지만은 이런 내용들을 인용하게 되면서 시장의 조정을 좀 이야기를 하고 있다는 것들을 우리가 확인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이런 식으로 좀 투심이 약화되다 보니까 역시나 비트코인, 아니 비트코인 탈중앙화 맞아요. 누구보다 미국 국채 달러 영향을 많이 받는 게 비트코인인 것 같아. 이 비트코인 하락률 봐 이거. 물론 뭐 우리가 생각하는 좀 우려하는 지지선을 이탈하지 않았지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비트코인이 최근에 좀 많이 어, 조정이 나오고 있는 모습이라는 점들, 금도 같이 떨어졌어요. 네, 금이 또 어제 떨어지니까 김치 프리미엄이 또 한 이 퍼센트 붙더라고. 김프가 떨어, 더 떨어져야 됩니다. 네, 김프가 붙더라고요. 그 김도 떨어졌다. 그래서 everything 랠리가 이 주 전에 시작되었지만 제가 강조드렸던 것처럼 에이펙 정상회담이 끝나면 이 재료가 없어요, 여러분들. 재료가 없다는 거는 올릴 재료도 없지만, 올릴 재, 내릴 재료도 없지만은 올릴 재료도 없다는 겁니다. 그럼 지금 고평가되어 있는, 과열되어 있는 시장 자체에서 어, 좀 단기적인 이전 이익매도 물량이 아니라 이런 것들이 많이 나올 수 있다는 거죠. 어제 제가 이거 내용들은 좀 많이 설명드렸으니까 어, 짧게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돼버리니까 환율이, 예, 이제 환율이 박살이 나고 있습니다. 예, 환율 관련해서 코멘트 안 다나요? <laughs> 환율 관련해서 코멘트 안 다나요? 지금 천사백사십 원인데? 오늘 한국은행 코멘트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한국은행 코멘트, 정부 코멘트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아, 심각해요, 환율. 자, 그리고 에스앤피 오백 종목들, 아, 오늘 뭐 박살이 났죠. 네, 테슬라부터 시작해가지고 빅테크 종목들 이 다 박살이 나고, 오늘 재밌는 게 애플만 플러스잖아요. 여러분들, 애플이 약점이 뭐였습니까? 애플 인공지능이 안 돼. 약점이었는데, 지금 인공지능이 떨어지니까 <laughs> 오히려 인공지능 쪽에 파이가 작은 게 강점이 되었어요. 그래서 애플 빼고는 다 급락이 나, 특히 마이크론이 급락이 나왔습니다. 오늘 삼성전자, 에스케이에서 추가적인 하락이 나올 수 있다는 점 체크하시면 될 것 같고, 러셀지수 뭐 말하면 뭐합니까, 여러분들? 예, 충격이 더 크죠. 두 배로 떨어졌다는 점들까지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만 이게 뭐가 문제냐면은 마이클 버리가 이런 리포트를 왜 공개했냐도 좀 공, 어, 지금 사람들이 계속 분석을 하고 있는데, 결국 얘가 이거 올린 다음에 보세요. 숏 포지션 공매도 리포트가 늘어났다. 숏 볼륨 공매도거든요. 공매도가 팔란티어에 엄청 늘어났다. 예, 팔란티어 지금 뭐 엔비디아, 보통 엔비디아 공매도 많이 안 붙거든요. 그러니까 얘가 이거 발표한 다음에 공매도가 늘어났다. 야, 너희들 또 공매도랑 짜고 이거 리포트 공개한 거 아닌가. 월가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단 말이에요. 예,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뜯어봤더니 이 새끼 일 분기에도 엔비디아 숏쳤는데 왜 이제서야? 이렇게 나오고 있는 겁니다. 일 분기에 엔비디아가 얼마나 올랐습니까, 여러분들. 그러니까 어, 이런 당, 이슈는 단기적인 노이즈로 저는 생각이 좀, 어, 된다. 다만 우리나라 어제 삼성전자 외국인들이 거의 이조 원 가까이 매도했기 때문에 오늘 추가적인 충격이 저는 충분히 나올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 이 충격이, 어, 저는 이번 주까지도 나올 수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왜냐하면은 너무 지금 시장이 많이 올라서, 제가 버-, 말씀드린 거는 거래대금이 보시는 것처럼 네, 너무 지금 급격하게 많이 올랐는데 거래량이 못 따라가요. 이게 지금 그냥 시장에서 이 정도 물량을 받아줘야지 순환매가 나오는데 지금 못 따라가. 예, 개인들이 그만큼 안 들고 있다는 겁니다. 아직도. 뭐 예탁금 계속 팔십 조 팔십 조 하잖아요. 들어와야지 이게 효과가 있는 거지. 이거 사이버머니, 사이버머니. 아, 내가 이거 두, 이거 현금 결제를 해야지 되는데 계속 보유만 하고 있으면 이게 뭐 시장에서 도움이 됩니까? 이거 아무 도움 안 되는 거예요. 예, 아무 도움 안 되는 거다. 그래서 오히려 예탁금보다는 신용에서 신경을 써야 되는데, 아, 신용을 한번 보고 가겠습니다. 지금 최근에 여러분들 우리 대형주도 한번 보세요. 삼성전자가 신용한도 초과야. 삼성전자 신용을 못 써. 예, SK하이닉스 투자 주의였죠, 어제까지. 그리고 사, 어, 보세요. 지금 한화에어로스페이스, 네, 신용한도 초과. 현대중공업 투자 경고. 네, 셀트리온 신용한도 초과. 네, 에스케이스퀘어 투자 경고. 한국조선해양 신용한도 초과. 알테오젠 신용한도 초과. 한국전력 신용한도 초과. 카카오 신용한도 초과. 엘지화학 신용한도 초과. 아니, 무슨 신용한도 초과 대형주 이렇게 많아. 포스코홀딩스 신용한도 초과. 그러니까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신용이 막힌 주식들이 많을 정도로 현재 주식시장에서 신용에 많은 자금들이 들어갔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겁니다. 대형주들이 보통 신용 잘 안 차요. 근데 지금 다 신용한도 초과 종목들이 굉장히 많잖아요. 그리고 각 업종들의 거의 대장급들 이 신용한도를 다 초과가 돼 있어. 네, 보이시죠 여러분들? 하이브도 신용한도 초과고. 그러니까 뭐 좀 올라가려면 신용한도 초과한 겁니다. 털고 가야 돼요. 한화시스템도 신용한도 초과, 카카오뱅크 신용한도 초과. 그러니까 지금 시가총액 막, 어, 오십 위 하는 종목들 중에 신용한도 초과 종목들이 너무 많아요. 너무 많다 보니까 이 지금 주가적인 주가의 탄력이 나오기보다는 신용을 약간 소화해야 되고, 그럼 신용을 묶고 갈 정도로 추가 수급이 붙어야 되는데 지금 신고가잖아요. 연중 신고가. 그럼 언제든지 조정 나와도 이상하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티에프를 사고 있는 거고. 그래서 조정이 좀 나올 수밖에 없다. 아, 그리고, 어, 계속 말씀드리지만 지금 시장은 완벽하게 아까 말씀드린 그런 종목들이 올라가는 장이기 때문에 신용이 달리거나 공매도가 붙어버리고 이렇게 되면은 투심이 꺾일 수밖에 없습니다. 네, 지금 뭐 강세장이라고 하면 안 돼요, 여러분들. 이상한 장입니다. 이상한 장. 지수만 오르는 장. 예, 저는 그거를 정치적인 이슈로 굉장히 보고 있죠. 그러니까 지금 계속적으로 오천 포인트를 달성하기 위해서 대형주들이 가는 거지 정말 지수가 조, 주식이 좋아서 활황이 나서 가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여러분들. 어, 저는 계속 강조드리고 있는 게 이번 이런 지수 상승에는 정치적인 이슈가 굉장히 많이 묻어있다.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더 못 떨어뜨릴 거다. 어, 강조드리지만 내년에 선거 앞두고 미국도 그렇고 우리나라도 그렇고 여기서 주식시장 망가지잖아요. 지금 정권을 가지고 있는 권력자들이 정권 다 잃어버립니다. 힘을 다 잃어요. 어떻게든 반등이 나오거나 끌어올릴 가능성이 높다. 네, 점점 그렇게 생각되고, 그래서 이번 주까지는 조정을 좀 생각하셔라. 네, 그렇게 말씀 다시 한번 더 드리고 어, 싶습니다. 너 왜 강, 계속 강세장 얘기하더니 조정 나오느냐? 이거는 제 리딩을 정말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린 분이죠. 계속 제가 최근에 뭐라 말씀드렸습니까? 익절하면서 대응해라. 그리고 우리는 개별주 안 산다. 예, 변동성이 워낙 높기 때문에 조정 나오기를, 그리고 현금을 가지고 기다리겠다. 뭐 이거 말해도 안 통해. 어차피 남 탓을 하기 바쁘니까 조정 떨어지니까 이제 또 어슬렁 어슬렁 걸리면서 남 탓하는 사람들이 많이 나올 건데, 예, 계속 남 탓하세요 여러분들. 본인 계좌만 문제가 되는 거니까.
자, 아무튼 요런 내용이 있고, 그래서 저는 어차피 강세장인데 좀 조정 나와도 괜찮다라는 view를 유지를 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뭐 전체적으로 시장 자체 분위기 나쁘지 않지만은 오늘 골드만삭스, 모건스탠리의 각, 어, 씨이오랑 전문가들이 자, 증시 조정 나올 건데 이게 십이 개월부터 이십사 개월 일 년이나 이 년 뒤에 조정 나올 거야. 그리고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떨어질 건데 이거 건강한 조정이야 라고 이야기했어요. 강세장은 유지합니다. 강세장 유지할 거고, 왜냐면은 골드만삭스 모건스탠리가, 모건스탠리는 제외할게요. 어차피 제이피 모건, 모건스탠리는 매파적인 그 기관이기 때문에 골드만삭스는 어, 계속적으로, 어, 에스앤피 오백이든 다른 지수든 올라간다고 지금 계속 목표가를 높이고 있어요. 그래서 조정 나와도 돼 라고 하는 view를 유지를 하고 있는 거고, 여전히 뱅크 오브 아메리카라든가 유비에스 같은 경우에는 아, 더 가. 네, 어, 포지션 유지해야 돼. 홀딩 해야 돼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리고 뭐 셧다운이 계속 문제죠. 네, 근데 셧다운 언제 끝날 것이냐. 이게 지금 이 프리마켓 최대 베팅 사이트인데 십일월 십육일 이상 앞으로 일주일 더 갈 거라는 거야. 아, 정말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셧다운이 최장 기간 되면은 계속적으로 이제 이 쌓이는 거죠. 이런 악재들이 쌓인다는 것들 좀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 어제 미국 국방장관이 한국 핵잠수함 도입 적극적으로 지원할 것이다. 요거 나쁘지 않은 발언이긴 하죠. 그래서 핵잠수함 관련 테마주들의 모멘텀은 남아있고, 우리나라 정부도 어제 또 핵잠수함 관련해서 이야기가 나왔어요. 이거 중국이랑 합의 끝난 내용이다 이미. 그러면서 좀 기대감을, 어, 키우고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laughs> 네, 맘다니 후보, 아, 네, 할 말이 많은데 이거 워낙에 이제 정치적인 제가, 제가 얘기를 좀 제가 생각을 조금만 하면은 이제 그 정치에 미친 환자들 있지 않습니까? 너 일찍이니 이찍이니 이런 뭐 계속 그런 사람들이, 우리나라는 나누는 거 좋아하죠. 일찍 이찍 뭐 에이비형, A형, B형, B, 어, 에이비형, B형, O형, 엠비티아이, 사람이라는 하나의 개체를 항상 나누는 걸 좋아해. 남자, 여자, 노인과 뭐 청년, 아, 그만 좀 나누고, 이 사람이란 거는 하나의 그런 것도 나눌 수가 없습니다. 이런 생각도 할 수 있고 저런 생각도 할 수 있고 다 할 수 있는데 이 말을 못 하겠어요. 요새는 정치에 관련해 가지고 예, 이런 좀 정신병자들이 많아지고 있는, 어, 사, 사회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저도 나누고 있는 건가요? <laughs> 자, 아무튼 이런 내용이 있고, 어, 중국이 아, 어제도 나왔던 내용이지만은 자국 에이아이 반도체 육성의 전기요금 오십 퍼센트가 막, 우리나라는 기업들 전기요금만 올려. 왜? 민간 전기요금 같이 올려가지고 기업들 전기요금 좀 낮출 수 있, 좀 덜 올릴 수 있거든요. 근데 왜 그러냐? 기업들이 만만하거든. 민간 요금 올리면은 투표 표 못 받잖아. 이게 참. 네. 또, 또 정치적 얘기인가요? 네, 아무튼 중국이 이렇게 하는 거를 우리가 따라갈 수가 없다. 그러니까 제조업은 망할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은 제조업은 망해라 망해라 하는 게 아니고 우리나라도 미국처럼 금융, 아이티 이런 것들로 가야 된단 말이에요. 근데 어려울 것 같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고, 아, 여러분들 그 중국 소초장착 늑대 로봇 보세요. 이게 근데 여러분들 나온 지가 일 년이 넘었어요. 무섭죠. 네, 지금 이렇게 정말 이 로봇 시대가 오고 있는 거예요. 터미네이터 시대가 오고 있는 거예요 지금. 네. 자, 그리고 한국 캐나다가 국방 어, 방산협력 컨퍼런스를 또 오타와에서 개최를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국정원이 북미 정상회담 가능성이 높다. 예, 트럼프가 확실히 노벨상을 위해서 열심히 달려가고 있다. 어, 체크하시면 돼요. 제가 많이 떨어졌는데 항상 많이 떨어진 것에 대해서 그런 종목들을 좀 공략해도 될 것 같다 말씀드리고 싶고, 자, 올해 수익률이 역대급인 국민연금 하지만 내년이 걱정이다. 기저효과라고 하죠. 올해 너무 많이 땡겼었기 때문에 내년에 좀 걱정이라고 하는데 내년도 좋으면 되죠. 잘하면 됩니다. 예, 파이팅 하시면 될 것 같고, 어, 미국 주식 비중을 늘리면 더 좋을 것 같다. 이렇게 <laughs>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한국은행이 시월 고물가, 아, 시월달에 물가 진짜 많이 올랐어요. 예, 여러분들 물가 왜 오르는지 모르겠다 하시면은, 예. <laughs> 물가가 왜 오르겠습니까 지금. <laughs> 네, 시장에 돈이 이렇게 많이 풀렸는데 안 오를 수가 없어요. 네, 우리나라 인건비 너무 비싸요. 네, 그래서 많이 올랐다. 계속 오를 겁니다. 네, 그래서 충격이다. 단기적인 충격이라고 보고 있다 라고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데, 아, 이 퍼센트대 좀 밑으로 떨어져야 됩니다. 왜냐면은 결국 물가 상승률이 뭐랑 뭐를 추가하면 안 됩니까? 예적금 금리를 추가하면 안 돼요, 여러분들. 그럼 뭡니까? 예적금 할 이유가 없는 거야. 일 년 뒤에 만 원이 계속 이게 오르면서 그냥 구천팔백 원, 구천육백 원 계속 떨어져. 물가 상승 올라갈 때마다 만 원으로 살 수 있는 제품이 작아지니까. 예, 만 원이었다가 내년에 만 이백 원이 되는 거죠. 근데 그 못 사. 내년에는 그 만 원으로 똑같은 주, 그 물건을. 그렇기 때문에 물가 상승률이 예적금보다 높으면 안 되는 겁니다. 이 퍼센트 낮춰야 되는 거예요. 아니 물가 상승률이 높으면 예적금을 올리던지. 예, 아무튼 이런 내용이 있고, 자, 어, 뭐 저는 이제 코스닥 쪽으로 고개를 돌려야 된다. 왜냐면은 지금 코스피 오천인데 생각해보세요, 여러분들. 진짜 코스피가 오천 갔어. 그럼 투자자들 어떻게 생각했습니까? 왜 코스닥가 안 올리냐? 여러분들 이 말 안 나올 것 같아요? 난 이 말 한 두 달 안에 나올 것 같아. 두 달 안에 코스피 오천은 되는데 왜 코스닥은 소외시키냐? 이러면서 약간 또 언론이 형성될 것 같아. 두 달 예상합니다. 두 달. 그러면서 또 정부에서 코스닥도 그러면 활성시켜 모르겠다. 내가. 내가 해내겠다. 이렇게 이야기가 나올 수 있는 거죠. 아무튼 어, 어, 뭐 개소리 하느냐 하실 수 있는데 원래 주식은 시나리오를 잘 써야 됩니다. 네, 오랜만에 시나리오 집필해봤다. 그래서 코스닥 쪽으로 관심 가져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고, 이거 조정장 뭐 조정 끝나고 나면은 코스닥 공략해보시는 것도 저는 괜찮을 것 같습니다. 아무튼 뭐 이 정도 내용이 있고, 뭐 실적 시즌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실적 잘 나온 종목들, 못 나온 종목들 계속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어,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계속 강조드리지만은 조정을 계속 말씀드렸다. 네, 조정을 계속 말씀드렸고 안 나올 수가 없습니다. 뭐 지수가 계속 오를 수는 없잖아. 그리고 솔직히 다 알고 있었잖아요. 이 시장의 조정이 언젠가 나올 거라는 거를. 근데 조정이 나오니까 갑자기 공포 휩싸여가지고 그러면 안 돼요, 여러분들.
예, 조정이 나오면 뭐 해야 된다? 아, 어디까지 좀 조정이 나올지를 예측하고 이제 준비해야 된다. 예, 저는 이번 주까지 조정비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직 뭐 수목금 삼 일 정도 더 남았잖아요. 이걸 돌릴 때까지 시간이 좀 남았기 때문에 여유롭게 하면서, 네, 계속 우리는 뭐 해야 된다? 그냥 현금 더 가지고 있다가 괜찮은 종목들 조정 나오면은 분할 매수하면 된다. 네, 그러니까 어, 어제까지만 하더라도, 정말 어제까지만 하더라도 저한테 야 계속 비중을 이렇게 분할 이 퍼센트 삼 퍼센트 해가지고 우리 이티에프도 아직 사십 퍼센트 못 찾았잖아요. 그러니까 계속 어떻게 할 거냐? 제가 기다려라. 예, 떨어지면 더 산다. 예, 근데 이제 그런 분들은 오늘 안심을 하겠고, 어, 계속 뭐 몰빵, 현금 비중 백 퍼센트 하신 분들은 조정 오면 피곤한 거야. 그러니까 여러분들 길게 보자고, 길게. 우리 어디까지 봐야 됩니까? 내년 금리나까지 보고 가는 거잖아요, 스탠스를. 예, 그렇기 때문에 길게 길게 가셔서 괜찮은 주식들, 실적 괜찮은 주식들, 네, 모멘텀 괜찮은 주식들, 그런 것도 모아가면 됩니다. 그래서, 어, 계속 말씀드린 것처럼 길게 보고 멀리 보면은 사실 다들 알고 있던 조정이었다. 그 조정이 왔기 때문에 알고 있던 사람들은 뭐 그냥 조금 덜 아픈 거고, 아 무조건 간다 하시는 분들은 조금 많이 아픈 건데 뭐 너무 걱정하실 필요까지는 없다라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